결혼했더니 나는 그 집의 며느리가 아니라 그냥 하녀였습니다.
미선 씨는 팔 년 전 스물아홉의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공무원이었고 안정적이고 성실해 보이는 사람이었죠. 연애할 때는 정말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미선 씨가 힘든 일이 있으면 항상 들어줬고 결혼하면 행복하게 해줄게 라고 말해줬습니다. 신혼집이라 불리던 그곳에는 낯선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미선 씨는 시댁 식구들과 한 집에 산다는 것이 걱정이었지만 시어머니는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며 웃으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미선 씨는 괜찮아, 나는 이제 이 집의 며느리니까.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변할 수 있다는 걸 말이죠. 다음 날부터 미선 씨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온 가족 아침상을 차리는 것부터 시작해 빨래, 청소, 심지어 시어머니 속옷까지 손빨래로 해야 했습니다. 시누이는 방에 누워 핸드폰만 보았습니다. 모든 집안일은 미선 씨 몫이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힘들다고 말하면
그냥 어머니가 원하는 대로 해. 괜히 말 꺼내봤자 더 싸움만 되잖아. 어머니가 나이가 많으시니까 너가 이해 좀 해줘.
어느 순간부터 저는 남편에게 하소연하는 것조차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미선 씨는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아, 나는 이 집의 식구가 아니라 일꾼이구나. 결혼 이 년 차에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시누이가 연애를 시작한 거였습니다. 시누이는 미선 씨보다 다섯 살 어린 스물일곱이었는데 남자친구가 생겼다며 집에 데려왔습니다. 처음엔 시어머니도 좋아하셨습니다.
우리 딸이 드디어 좋은 사람 만났네.
그런데 그 남자가 이혼 경력이 있었습니다. 아이는 없었지만 한 번 결혼했다가 성격 차이로 이혼한 상황이었죠. 시어머니는 그 사실을 알고는 완전히 돌변하셨습니다. 우리 딸이 재혼남한테 가서 뒷감당을 해야 하냐, 체면이 말이 되냐며 결사 반대하셨습니다. 하지만 시누이는 진짜 사랑한다며 고집을 피웠고 집안이 완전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저를 부르셨습니다.
아가야, 네가 우리 딸한테 말 좀 해줘라. 재혼남은 안 된다고.
미선 씨는 당황스러웠습니다. 시누이의 연애에 제가 왜 끼어들어야 하나요? 미선 씨는 제가 끼어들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의 표정이 확 변하였습니다.
며느리가 시누이 걱정을 안 해? 한 집안 식구인데 나 몰라라 해?
심지어는 며느리가 시누이 결혼을 방해하고 있다며 친척들에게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미선 씨가 시누이에게 재혼남은 안 된다고 부추겼다는 거짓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정작 미선 씨는 시누이와 제대로 대화해 본 적도 없었는데 말이죠. 정말 억울한 상황이었습니다. 미선 씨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인데 모든 책임을 떠넘겨지다니 말입니다. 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실망스러웠던 건 남편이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억울하다고 해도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여보, 시어머니가 친척들 앞에서 나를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알아? 내가 시누이 결혼을 방해한다고 하셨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머니가 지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셔. 딸 결혼 문제 때문에 예민하시니까 좀만 참아.
참아? 내가 뭘 참아야 하는데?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래도 우리 어머니야. 나이가 많으시니까 말씀을 좀 거칠게 하시는 거지. 진짜 미워서 그러는 건 아니야.
그 순간 정말 절망스러웠습니다. 아, 이 사람은 절대로 제 편이 되어주지 않겠구나, 죽을 때까지 혼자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누이 결혼 문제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어머니, 저는 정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거짓말하지 마. 딸이 갑자기 저런 식으로 나올 리가 없어. 분명히 네가 뭔가 했을 거야.
이런 식으로 매일 추궁을 당했습니다. 미선 씨는 정말 억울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지났습니다. 삼 년 동안 계속된 갈등과 스트레스로 저는 정말 지쳐 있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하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하루 있었던 일을 적는 정도였는데 점점 더 구체적으로 적게 되었습니다. 사월 오일 오전 여덟 시 시어머니께서 김치를 너무 맵게 담갔다며 십오 분간 잔소리를 했다. 남편은 티비 보느라 듣는 척도 안 했다.
사월 십이일 저녁 일곱 시 친정어머니가 편찮으시다고 해서 잠깐 다녀오겠다고 했더니 시어머니께서 며느리가 시댁일 제쳐두고 친정만 신경 쓴다고 화내셨다. 구월 십칠일 추석. 시어머니는 우리 며느리는 밥도 제대로 할 줄 몰라요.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라고 말했다. 친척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모욕당함. 남편은 옆에 있었지만 아무 말 안 했다. 시월 삼일 시누이가 또 다른 남자친구와 헤어졌다고 울면서 들어왔다. 시어머니는 저를 불러다 놓고 네가 우리 딸 인생 망쳐놨다. 네가 첫 번째 남자 반대할 때부터 딸이 이상해졌다며 두 시간 동안 소리를 지르셨다. 남편은 야근이라며 일찍 나가버렸다. 처음에는 단순히 화풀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적다 보니 뭔가 이상했죠. 미선 씨가 당하는 일들이 너무 자주 반복되고 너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미선 씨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몰랐습니다. 주름진 얼굴, 주부 습진으로 갈라진 손, 다크서클로 내려앉은 눈, 웃는 얼굴은 사라졌고 자신을 예쁘다고 말해주던 목소리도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이 결혼은 사랑이 아니라 내가 나를 없애는 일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미선 씨는 사 년째부터는 본격적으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이혼하는 것만으로는 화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저에게 한 모든 일들에 대해서 똑같이 갚아주고 싶었습니다. 먼저 경제적 독립이 필요했습니다. 회사를 다시 다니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시어머니께서 반대하셨습니다.
며느리가 밖에서 일하면 집안일은 누가 하니? 남편 벌이로도 충분한데 왜 굳이 나가서 일하려고 하니?
시어머니께는 가게에 보탬이 되고 싶다며 매달 시어머니께 용돈을 드리겠다고 하니까 허락해 주셨습니다. 파트타임으로 시작해서 일 년 만에 정규직이 되었습니다. 연봉은 그 두 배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집안에서 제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저는 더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모든 약점들을 파악하기 시작한 거죠. 시어머니가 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체면을 목숨보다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특히 퇴직 교사 출신이라는 자부심이 강하셔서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 집은 다르다는 식으로 우월감을 드러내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돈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돈 계산에 정말 밝으셨습니다. 제가 매달 드리는 백만 원의 생활비를 받으면서부터는 노골적으로 저를 좋게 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결국 돈이면 다 된다는 걸 확인한 거죠. 그 다음은 시누이였습니다. 시누이는 어떻게 보면 가장 무고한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시어머니가 가장 아끼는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시어머니를 정말 아프게 하려면 시누이를 이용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오 년째에 미선 씨의 연봉이 크게 오르면서 집안의 실질적인 가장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돈을 제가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제가 가게를 책임지겠습니다. 어머니께서는 편히 쉬세요. 시어머니는 처음에는 어리둥절해 하셨지만 저한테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 용돈도 미선 씨가 주고 남편 용돈도 미선 씨가 줬습니다. 집안의 모든 지출을 미선 씨가 결정했습니다. 어머니, 이번 달은 지출이 좀 많아서 용돈을 조금 줄여드려야겠어요. 여보, 우리 이번 달은 좀 절약해야겠어. 당신 용돈도 좀 줄여야겠어. 완전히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시어머니가 모든 걸 결정했는데 이제는 미선 씨가 모든 걸 결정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육 년째부터는 본격적인 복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냥 이혼하는 게 아니라 시어머니와 남편이 제가 당했던 것처럼 똑같이 당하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가장 아끼는 모임이 있었습니다. 퇴직 교사들 모임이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이야기하고 맛있는 거 먹는 게 시어머니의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저는 그 모임 비용을 끊어버렸습니다.
어머니, 요즘 경제 사정이 어려워서 불필요한 지출은 줄여야겠어요. 친구 모임은 좀 자제해 주세요.
그까짓 거 얼마나 한다고 그러니?
어머니, 집안 형편을 생각해서 절약하는 거예요. 싫으시면 어머니가 직접 벌어다 쓰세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황하시면서 할 말을 못 찾으셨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런 표정을 지었던 것처럼 말이죠. 심지어 시어머니가 친척들과 만날 때마다 미선 씨는 따라가서 예전에 시어머니가 미선 씨에 대해 했던 말들을 그대로 시어머니에게 적용해서 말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요즘 나이가 드셔서 그런지 깜빡깜빡 하시는 일이 많아요. 어제도 가스불 끄는 걸 깜빡하셔서. 저희 어머니는 옛날 방식만 고집하셔서 요즘 세상 돌아가는 걸 잘 모르세요. 시어머니는 그때마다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셨지만 친척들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셨습니다. 그 다음은 시누이를 이용한 복수였습니다. 시누이는 그때 다른 남자와 교제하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대기업 다니는 초대졸 남자였죠. 시어머니는 이번엔 무조건 결혼시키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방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누이의 남자친구 어머니와 따로 만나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 시누이가 성격이 좀 까다로워서요. 이전 남자친구하고도 성격 차이로 헤어졌거든요. 혹시 괜찮으시려나 모르겠어요. 저희 어머니가 좀 간섭이 심하셔서 결혼하면 힘들 수도 있어요. 결국 그 결혼도 무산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번에도 제 탓이라고 화를 내셨지만 증거가 없었습니다.
너 때문에 우리 딸이 두 번이나 결혼을 못했어.
어머니, 팔 년 전에 제가 똑같은 말을 들었는데 기억나세요? 그때는 제가 시누이 결혼을 방해했다고 하셨잖아요. 이제 어떤 기분인지 아시겠어요? 과거에 당했던 그 모욕을 그대로 돌려주었습니다. 마지막은 바로 이혼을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미 충분한 경제력을 갖춘 상태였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이혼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두 사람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보, 갑자기 왜 그래?
미쳤니? 지금까지 잘 살아놓고 갑자기 왜 그러니?
미선 씨는 말했습니다. 팔 년 동안 제가 당한 모든 일들을 기록해뒀어요. 만약 이혼에 응하지 않으시면 이 모든 걸 법정에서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는 그동안 써온 일기장들을 꺼내 보였습니다. 총 열두 건의 일기장이었습니다. 팔 년간의 모든 기록이 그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하신 모든 말씀들, 남편이 저를 무시한 모든 순간들, 제가 얼마나 부당한 대우를 받았는지 모든 게 여기 다 적혀 있어요. 저는 하녀로 살려고 결혼한 게 아닙니다. 시어머니는 그제서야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아차리셨습니다. 얼굴이 새하얘지시면서 말문이 막히셨습니다. 결국 이혼은 원만하게 성사되었습니다. 미선 씨는 위자료도 충분히 받았습니다. 팔 년 동안 모든 걸 기록하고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마침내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이제 저 사람들도 내가 당한 만큼 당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혼 후 혼자 살게 되었을 때 저는 승리감을 느꼈습니다. 드디어 해냈다. 이제 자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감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뭔지 몰랐습니다. 분명히 원하던 결과를 얻었는데 왜 이렇게 허전할까? 그러다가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가 팔 년 동안 복수만을 위해 살아왔다는 것을요. 복수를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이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복수가 끝나고 나니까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미선 씨가 변해버렸습니다. 예전에 순수하고 따뜻했던 제 모습은 어디 가고 계산적이고 차가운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복수는 성공했지만 정작 자신이 잃은 게 더 많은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생각할 기회가 없었던 거였습니다. 가장 힘든 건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도 마음을 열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이 사람도 저를 배신할까봐 늘 경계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료들과 점심을 먹으면서도 이 사람들이 제 뒤에서는 뭐라고 할까, 혹시 저를 비웃는 건 아닐까 하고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슬픈 건 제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잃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팔 년 동안 미워하고 복수하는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사랑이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는 꽃을 보면 예쁘다고 생각했고 좋은 음악을 들으면 감동받았는데 이제는 그런 감정 자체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만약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팔 년 동안 복수를 계획하는 대신 그냥 빨리 이혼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면, 아니면 정말로 남편과 시어머니와 진지한 대화를 시도해봤다면, 물론 쉽진 않았겠지만 적어도 제 자신은 이렇게 변하지 않았을 것 같았습니다. 제가 복수하려고 사용했던 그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만약 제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썼다면 어땠을까요? 새로운 취미를 찾고 좋은 사람들과 건전한 관계를 맺고 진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났다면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시간은 되돌릴 수 없고 제가 한 일들도 없었던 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시누이는 아직도 결혼하지 못하고 있고 시어머니는 우울증에 걸려서 집안에만 계시고 남편은 다른 지역으로 발령받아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미선 씨는 승리했지만 행복하지 않았고 자유로워졌지만 외로웠습니다. 복수에 성공했지만 그 결과로 모든 사람이 불행해진 거였습니다. 복수를 당한 사람들 뿐만 아니라 복수를 한 본인까지도 말이죠. 이게 복수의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습니다. 결국 누구도 행복해지지 못한다는 거죠. 미선 씨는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복수는 과거에 머물러 있고 진정한 치유는 그 과거를 딛고 미래로 나아가는 거죠. 복수라는 건 정말 양날의 칼 같습니다. 당장은 시원하고 통쾌할 수 있지만 결국 자신도 상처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분노와 미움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지 마세요. 그런 감정들이 결국 자신을 갉아먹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라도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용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용서를 상대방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왜 저런 사람을 용서해야 해? 하고 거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게 아닙니다. 자신을 위한 거죠. 미워하는 마음을 계속 품고 있으면 가장 피해를 보는 사람은 미워하는 본인입니다. 상대방은 모르고 지낼 수도 있는데 미워하는 사람은 매일 그 감정에 시달리게 됩니다. 용서한다는 건 상대방이 한 일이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더 이상 이 일에 내 에너지를 쓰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복수에 성공했지만 행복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면서 이제는 용서와 치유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인생은 남아있으니까요. 혹시 지금 누군가를 미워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 마음을 다른 곳에 사용해 보세요. 미워하는 시간에 자신을 사랑하고 복수 계획을 세우는 시간에 행복 계획을 세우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짜 승리는 상대방을 이기는 게 아니라 자신이 행복해지는 거라는 것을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그게 최고의 복수이자 최고의 인생입니다. 모두 따뜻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